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default rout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RIP 프로토콜에서 default route의 전달 이런 표현이 뭔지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routing 프로토콜을 보면 크게 제가 처음에 설명드릴 때 어떻게 보면 들었는지 기억나시면 처음에 connected가 있다 있죠. Connected. 라우터에 직접 연결되어 있다. Connected. 그리고 나서 우리가 멀리 있는 걸 지정하는 방법은 static이 있고, 그럼 또 뭐가 있다 했죠? 예, 다이나믹. 우리 dynamic routing 립을 배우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가 뭐냐면 default route라는 경로가 있다 했습니다. 얘는 routing 테이블에 없는 routing 테이블에 없는 거 있을 때는 얘를 참조해서 그쪽으로 나가게 한다 했습니다. 자, 원래 라우터는 어떠냐면 라우터는 이렇게 해서 패키지 들어오면 자기 routing 테이블 이렇게 lookup을 쭉 하는데, lookup 할 때 첫 번째가 우리가 longest match rule에 하고, 두 번째가 어떻게 되죠? AD 값이 낮은 값, 그리고 동일 에이디일 때는 뭘 어, routing 테이블에 올리죠? 예, metric이 작은 값을 올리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routing 테이블이 완성이 되어 있는데, 이 상태에서 얘들 routing 테이블이 이렇게 라인 중에서 이게 한 개도 안 맞는 겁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래대로면 drop을 해야 되죠. drop을 해야 되는데 이때 그렇지 않고 어떠냐면 이 default route를 설정했으면 이때 아무것도 안 맞으면 drop하는 게 아니라 이 default route에 선정된 곳으로 그 next hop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근데 이 default route는 크게 어떻게 만들 수 있냐면 우리가 수동 어, 정적으로 만들 수 있고 동적으로도 이렇게 배포를 할 수도 있습니다. 동적으로. 자, 이게 뭐냐면 우리가 원래 앞에서 static route 배울 때는 이렇게 default route를 이렇게 모든 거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있죠. 그래서 네트워크 비트가 제로 없는 거죠. 예, 영인 거죠. 네트워크 비트가 없어서 모두 다 호스트 비트이기 때문에 모두가 all 모두가 다 매칭된다 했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next hop을 이렇게 적어줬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늘 이렇게만 했는데 이번에는 요걸 통해서도 default route를 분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이번 시간에 배워보게 되는 건데요. 자, 우리가 회사가 이렇게 있으면 회사 내가 이렇게 회사 내에 이렇게 많은 라우터가 이렇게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요 회사 내부에서 요 곳을 제가 립을 사용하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립을. 자, RIP 프로토콜. 나중에 지금 배우는 건 OSPF, 이아이지알피일 때도 다 동일합니다. 뭐 오에스피에프일 때도 이아이지알피일 때도 자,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립에서 한번 설명하고 어, 이아이지알피와 오에스피에프일 때 제가 짧게만 설명드리려고 또 여기서 설명드리게 됩니다. 자, 회사 내에서 이렇게 있으면 회사 내에서 요 제일 마지막에 종단에 있고 여기 통신사가 이렇게 있을 수 있으면 통신사가 만약 케이티, 엘지, 자, 뭐 에스케이 이렇게 있으면 통신사를 우리 아이에스피라면 요 아이에스피 쪽에 라우터가 있을 수도 있고, 여기 고객사 우리 회사의 마지막 요 라우터를 우리가 인터넷 연결된다 해서 인터넷 라우터라 하고, 여기 이제 아이에스피 사이에 라우터가 이렇게 있다 해보겠습니다. 가정을 이렇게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요 사이에 이제 서로 다른 이제 우리 회사가 만약에 에이에스 번호가 있고 여기도 뭐 에이에스 번호가 있을 건데 여기 이제 비지피로 연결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모든 모르는 트래픽이 다 인터넷으로 보내면 되니까 여기다가 일반적으로 default route를 씁니다. 자, 그래서 요 경로 안쪽에는 RIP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다 광고하고 이 밖으로 나갈 때는 default route를 통해서 이제 얘가 설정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여기 이제 아이에스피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default route를 이렇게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게 되는데 자, 요 끝에 종단에 있는 이 라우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종단에 있는 라우터는 알원, 알투, 알쓰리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얘가, 얘는 기본적으로 립을 통해서 주고받으니까 요 내부 네트워크 정보들, 얘 같은 경우는 여기, 여기는 알고 있지만 여기, 여기 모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립을 통해서 전달받을 거고, 또 이렇게 해서 결국 여기 있는 애들은 이 내부 라우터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얘가 외부에 있는 뭐, 어, 우리가 대표적인 팔 점 팔 점 팔이 이게 구글의 디엔에스 서버를 얘기하거든요. 팔 점 팔 점 팔 점 사 요건 자주 나오는 건데, 요 구글의 디엔에스 서버를 가기 위해서 얘가 접속을 하는데 팔 점 팔 점 팔을 ping을 치면 어떻게 됩니까? 얘는 내부밖에 모르기 때문에 이 routing table에 에, 없기 때문에 어떠냐면 얘가 ping을 치는 순간 여기서 drop이 발생합니다. 발생합니다. 얘는 routing table은 이 팔 점 팔 점 팔 정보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요 라우터에서 팔 점 팔 점 팔을 치면 어떠냐면 얘는 default route가 있어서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라우터는. 근데 나머지 라우터는 못 가는, 못 가는 겁니다. 자, 이럴 때 얘만 지금 default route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외부로 나가는 default route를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해서 수동으로 아이피 route 명령으로 해서 얘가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이렇게 해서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얘들도 영 점 영 점 영에 대해서 이렇게 static route를 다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쪽으로 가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하기 라우터가 너무 할 때 번거로우니까 어떻게 하냐면 요 인터넷 밖으로 나가는 여기에서만 default route를 이렇게 딱 해주고 나서 요 만들어진 이 default route를 립의 update 립을 통해서 마치 얘가 립에 마치 이 네트워크가 연결되어 있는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요 영의 네트워크 이 디폴트 네트워크 여기 연결된 것처럼 립을 통해서 이렇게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얘들이 요 default route 정보를 이렇게 마치 얘에 연결된 것처럼 얘가 다 받게 됩니다. 그 기능이 저희가 오늘 배울 거 있던 기능입니다. 얘는 어떻게 하냐면 얘가 default information originate라는 명령을 쓰면 요 립을 메시지를 통해서 이 default route를 자기가 알고 있는 default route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얘가 이제 default route를 알고 있어서 얘가 ping 팔 점 팔 점 팔 치면 아, 요 얘한테 봐서 얘한테 이렇게 보내게 되고 얘가 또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자, 이번에 저희가 이번 시간에 할 게 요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 라우터가 RIP update 패키지의 default route 정보를 포함하여 전송할 수가 있는 기능이 바로 이 립에서 default route 전달합니다. 그래서 내가 바로 인터넷 나가는 출구야, 이것을 알리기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얘는 여기서 요 명령 default information originate라는 명령을 요 라우터에서 default information Originate라는 명령을 딱 쳐주면 딱 이것을 이렇게 전달, RIP의 업데이트 메시지에서 이 요 default route를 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것을 우리가 이제 lab을 한번 해보면서 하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라우터, 인터넷 라우터는 요 인터넷 라우터가 있으면 얘는 그냥 우리 간단하게 여기 static route에 모든 요쪽 트래픽 얘도 요쪽으로 다 가게 이렇게 설정을 간단하게 해놓겠습니다. 얘도 간단하게 이렇게 default route를 잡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요 안쪽에는 회사 내부에는 이렇게 해서 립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립을 립을 돌리고 립을 돌리고 얘가 이렇게 default route를 만들 겁니다. 만들어서 얘를 비지피 어 그 립으로 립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달하게 될 겁니다. 그 lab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요 라우터에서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이렇게 이제 모든 걸 이렇게 보내게 해놓고요. 자, 여기 라우터는 여기는 립을 이렇게 설정해 줄 겁니다. 그래서 RIP 우리가 RIP 버전 이를 이렇게 설정해서 요 안쪽에 있는 정보를 다 공유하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라우터에서는 default route를 이렇게 설정을 해서 이쪽 default route를 이쪽으로 이렇게 전달해 설정해 놓고, 그리고 요 default route를 내부에 전달하기 위해서 요 명령을 쓰게 됩니다. 그럼 요 안에 있는 애들은 다 이 내부 네트워크 정보뿐만 아니라 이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영에 있는 이 default route 정보를 다 알게 되게 됩니다. 자, 요것이 저희가 이번 시간에 해보면서 할 어, lab의 그 취지입니다. 자, 요렇게 하면 이제 default route가 이제 전달되거든요. 보시면 요 알원 라우터 같은 경우는 수동으로 만들기 때문에 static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얘가 이제 default route를 전달했기 때문에 얘는 이제 B, 립으로 default route를 받고 있죠. 그래서 얘한테 연결된 것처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hops 플러스 일에서 hops가 일이 돼 있죠. 자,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전달합니다. 그래서 hops가 이가 되고 이렇게 립으로 이렇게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위에 보면 이 default route 우리가 gateway last resort 이렇게 했죠. 그래서 여기다가 next hop을 이렇게 적어준다 했죠. 그래서 얘가 받으면 아, 얘는 이십삼 점 이 이쪽으로 보내면 되는구나. 얘는 십이 점 일 이렇게 보내면 되는구나. 얘는 십사 점 사 이렇게 보내면 되는구나. 이렇게 해서 정보를 더 직관적으로 이렇게 디폴트에 대해서 간다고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것을 이제 우리가 요것들은 사실 오에스피에프나 뭐 이아이지알피도 다 이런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라우터에서 다 공통으로 이런 식으로 나중에도 다 진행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ping을 팔 점 팔 점 팔, 이게 뭐냐면 요 네트워크 정보가 팔 점 팔, loopback을 팔 점 팔 점 팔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면 이제 통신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lab을 저희가 이제 한번 어, 해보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요것들을 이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보면 너무 쉽거든요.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알포, 여기 알포 인터넷 라우터라 있는 거예요. 이것도 뭐 show IP int b 이렇게 해보면 이제 IP 주소를 이렇게 다 줘놨습니다. 얘는 간단하게 모든 경로를 그냥 원래대로면 이게 좀 자세히 해야 되는데 우리 간단하게 이렇게 모든 얘는 종단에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일구이 일육팔 십사 점 사 이렇게 해서 원래대로 인터넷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여기서 한 군데만 연결되어 있다 간단하게 가정하고 십사 점 사 이렇게 보내기로, 어 죄송합니다. 일구일육팔 십사 점 사가 돼야 되는데 알포가 한번 보겠습니다. show IP int b.
일구이 일육팔 십사 점 사 만, 어, 십사 점 일, 어, 일이어야 되죠. 제가 실수했네요. 자기 아이피로 했네요. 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conf t IP route IP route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제가 순간 헷갈렸네. 일구이 일육팔 십사 점 일로 해야 되죠. 자, 이렇게 했고요. 자, 알원, 알투, 알쓰리 요 구간을 RIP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RIP을 돌리려면 어떻게 하면 된다? 자, router RIP 하고 버전 투 no auto summary 이렇게 하고 네트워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 내부 구간, 요 인터넷 가구는 RIP을 돌리면 안 되죠. 그래서 요 내부 구간 일구이 일육팔 십이 점 영 하나만 돌리면 되죠. 자, 알투, 아, 제가 실수, 어, 알원이 맞죠? 이렇게 여기만 돌리면 되죠. 자, 알투는 요 두 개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뒤에 router RIP 네트워크 일구이 일육팔 십이 점 영 그리고 net 일구일팔 이십삼 점 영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리고 버전 투 no auto summary 요거 꼭 해주라 했습니다. 버전 투의 no auto summary. 자, 알쓰리, 알쓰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쓰리 conf t router RIP 항상 버전 투 no auto summary 하고 net 일구이 일육팔 이십삼 점 영 예, 이렇게 했습니다. 항상 어떻게 했나, show IP protocol 이렇게 해서 돼 있는지 확인해야죠. 영 다시 일 잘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투 show IP protocol, 아, protocol, protocol. 자, 여기 두 인터페이스 영 다시 영, 영 다시 일 잘 돼 있고요. 알원, 알원 show IP protocol 에서 영 다시 영. 어, 요쪽은 왜 또 광고 아니냐? 좀 우리가 요 안에가 회사 내죠. 요까지만 돌리는 게 일반적으로 아이지피죠. 회사 내부에서 요건 인터넷 나간 쪽으로 서로 간에 아이지피를 돌리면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요쪽까지만 여기서 십사 점 영 요쪽은 광고 안 해줬습니다. 그래서 얘는 들어오는 트래픽을 다 default route에서 요쪽으로 이제 가게 제가 다 해놓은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제 얘가 알원에서는 이제 모든 트래픽이 얘가 경계에 있는 라우터니까 IP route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영 점 영 점 영 점 영 해서 일구이 일육팔 십사 점 일로 이렇게 보내게 됩, 어, 십사 점 사로 보내게 됩니다. 자, 얘의 next hop으로 해야 되죠. 제가 헷갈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how IP route에 보면 얘는 이제 default route가 static으로 이렇게 잘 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알투 볼게요. 알투 여기 R 위치상 똑같게 알투를 보시면 show IP route에 보시면 얘는 없죠. 그래서 이 라우터에서 제가 만약 ping 팔 점 팔 점 팔 이런 걸 치면 어떻게 되냐면 패킷이 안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이 routing 테이블에 이 정보가 팔 점 팔 점 팔이 걸리는 게 없죠. 이 알쓰리도 똑같습니다. 알쓰리도 보시면 얘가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이 상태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쓰더라도 아무런 응답이 안 옵니다. 반면에 얘는 어떻게 된다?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치면 되죠. 왜냐하면 얘는 디폴트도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서 여기 걸리고 얘가 다시 이렇게 보내주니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알투, 알쓰리가 이렇게 통신이 안 되는 겁니다. 이때 어떻게 하냐면 간단하게 어떻게 하면 된다? RIP으로 내가 알고 있는 이 default route 정보를 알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originate 이 명령을 딱 쳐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자기가 알고 있는 이 static route 정보를 비지피로 마치 연결된 정보처럼 정- 전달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show IP route를 딱 해보시면 RIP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 default route가 와 있죠. 그래서 hops 일로 얘가 마치 자기가 낸 것처럼 hops 일로 던졌고 삼를 가보시면 show IP route 보시면 RIP으로 hops 이로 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해서 한 칸 더해서 받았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마치 자기한테 직접 연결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전달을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알삼에서 ping을 한번 쳐보죠. 팔 점 팔 점 팔. 이제 되죠. 예, 이제 routing 테이블에 이 default route에 이제 걸리니까요. 되는 거죠. 없으면 이 번도 ping 팔 점 팔 점 팔. 자, 이렇게 해서 팔 점 팔 점 팔 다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그 default information originate always에서 이 경, 엣지 라우터에서 이렇게 해서 그 자기가 알고 있는 static을 통해서 만들어진 정적인 요 default route 정보를 요 정보를 RIP에서 넘겨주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요 라우터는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RIP으로 받아서 받았다. 천구백십팔 십이 점 일로 얘한테서 받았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서 show IP RIP 데이터베이스를 한번 볼까요? RIP 데이터베이스 보시면 RIP 데이터베이스도 이렇게 hops 하나처럼 이렇게 잘 나와 있죠. 마치 얘가 직접 연결된 거를 던진 것처럼 해서 hops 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RIP을 그 통해서 우리가 배우 이번 시간에 배웠던 건 뭐냐면 이 RIP에서 이 default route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인터넷 라우터가 자기 아래쪽에 있는 라우터들한테 RIP을 RIP 메시지를 통해서 마치 default route가 자기한테 연결된 라우터처럼 해서 이렇게 광고를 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hops 일, 이 다음 밑에 있으면 다시 hops 이, 이런 식으로 RIP을처럼 이런 식으로 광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RIP의 이 업데이트 패킷에 default route 정보를 포함하여 전송할 수 있는 아주 큰 중요한 기능이다. 그래서 요 명령어 요 사실은 요 명령 한 줄밖에 안 되지만 그 개념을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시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